자, 팔 번 해볼게. 야, 이게 에프엑스가 x래. 그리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래. 그런데 x가 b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, x가 b 플러스 이보다 클 때, 이게 연속이어야 된대. 얘와 얘가 뭐야? 얘네 둘의 뭐야? 두 근. 됐어? 맞지?
네.
따라서 얘 이렇게, 얘 이렇게, 맞지?
음.
그랬을 때 이 두 근이 뭐라고?
저
b 마이너스 이랑 b 플러스 이가 돼야지. 그래야 b 마이너스보다 작고 이보다 작을 땐 파랑색, 얘와 얘 사이에 있을 땐 요거 흰색, 맞지? 이거에 대한 얘기잖아. 그치? 따라서 얘네 둘 연립해서 즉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는 영의 두 근, 맞아? 그러면 두 근의 합 이비가 마이너스 a분의 b, 얘는 삼. 두 근의 곱 삼이면 일, 오. 됐어? 두 근의 곱은 a분의 c.